lottotv。
안녕하세요. lottotV입니다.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lottotV입니다. 951회 예상 번호고요. 이번 주 박스 번호입니다. 이번 주 박스 번호. 눈여겨볼 숫자는 44번이고요. 44번이 지지난주에 나왔죠. 조금 애매하긴 하는데 다른 시각으로 보면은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그리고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44번이 틀어지면 거의 망하는 격이고요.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자면 그 제외수 목적으로 구매한 숫자들이 있어요. 거기에서 진짜 커트가 많이 당하거든요. 지금 보이는 박스 번호들이 거의 다 그 제외수 목적으로 산 로또 용지 숫자들입니다. 일단 예상 번호는 일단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아직까지는 지금 이건 그 44번 위주로 한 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이번 주 단번 때 어떻게 가야 할지 잘 모르겠네. 5, 6, 7로 갈까? 5, 6, 7에서 숫자 하나를 골라야 할 것 같은데 단번 때가 제일 어려운 것 같고요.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 그대로 영상에도 말했듯이 본전 목적으로 해가지고 구매한 거 있죠. 1348 했죠. 1348. 말 그대로 본전했네요. 반자동으로 와가지고 5등 돼가지고 말 그대로 본전을 했습니다. 지난주 소수 3번 나왔고요. 소수를 대입해가지고 단번 또 5번 아니면 7번으로 가야 할 것 같아요. 5번 아니면 7번. 아니면 2월수로 가야 하는데 지난주 소수가 하나 나와가지고. 자, 이게 44번 궁합수예요. 44번 궁합수. <clears throat> 가로줄하고 세로줄 이것도 겹쳐 했고요.
44번보다는 개인적으로 지금 헷갈리는 게 43번 아니면 45번 나올 것 같거든요. 43, 44, 45번 중에서 하나 이상 나올 것 같고, 6번 줄은 좀 그렇죠. <laughs> 6번 세로줄은. 자, 44번 맨 그 박스는 현재까지 국민로또에서 현재까지 44번하고 궁합수 34, 29, 10, 11번이고요. 그 다음에 43, 21, 18, 08번은 832회부터 43, 21, 18, 8번까지는 44번 궁합수입니다. 832회. 그래서 대충 보니까 가로줄 세로줄 보니까 43, 44, 45 두 번째 박스 번호예요. 43, 44, 45는 43번 가로줄, 그 다음에 43, 21, 18, 8번은 832회 궁합수, 832회부터 현재까지, 832회부터 현재까지 44번 궁합수입니다. 43, 21, 18, 08번. 미리 말씀드리자면 21번하고 8번은 제외수 목적으로 산 로또 용지에 숫자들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까지 종합해 보면은 일단 숫자가 이렇게 나옵니다. 6번 세로줄은 34번, 이 34번은 국민로또부터 현재까지 해가지고 44번하고 궁합수가 34번이고, 나머지 뭐 43, 44, 45번은 43번 가로줄. 자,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럼 여기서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44번, 그 다음에 34번, 43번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기존 예상수 해가지고 기존 예상수에 그 다음에 박스 번호에 그 다음에 여기서 44번 위주로 해가지고 했을 때, 이건 8번하고 21번, 44번은 뭐냐면은 44번하고 연관되어 있어가지고 연관되어 있는 궁합수가 예상 번호에 8번하고 21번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8번하고 21번. 자, 이거 제외수 목적으로 구매한 거예요. 제외수 목적으로 구매한 거. 자, 많이 보이죠? 8번도 보이고, 19번도 보이고, 21번도 보이고, 39번, 그 다음에 32번.
자, 여기서 궁합수를 대입한 겁니다. 아니, 궁합수에다가 예상수 그리고 그 제외수로 해가지고 뺄 거예요. 뺀 거예요. 가로줄 세로줄 있고 6번 세로줄은 조금 별로 의미가 없어 보이는데, 그리고 다 제거를 했더니 <laughs> 숫자가 뭐가 남아요? 44번하고 38번 남네요. 44번하고 38번. 차라리 42번을 살릴까? 원칙을 지켜야 하면 44번, 38번. 이게 결과값은 일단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냥 38번, 44번, 34번, 그 다음에 43번. 아, 여기에 단번 때 5번하고 6번을 넣어야 하는데, 아니 5번 아니면 7번. 그러면 소수가 2개 이상 되거든요. 43번하고 5번하고 7번을 넣어야 하나. 자, 일단 사수는 34번, 38번, 43번, 44번. 자, 이건 설명하려고 한 건데 아까 설명이 다 한 거예요, 이건. 이것은 이제 44번으로 해가지고 한 것도 있고, 예상 번호, 박스 번호로 한 것도 있고요. 예상 박스 번호로 한 거라고 보면 돼요. 예상 박스 번호. 그 다음에 44번 궁합수까지 포함해가지고 한 것도 있고, 다 똑같아요, 똑같아. 근데 고정수만 틀리죠, 고정수만. 근데 고정수들이 대부분 제외수 목적으로 구매한 거 있죠. 제외수 목적으로 구매한 거 숫자 뭐 8번, 19번, 21번, 39번 4개나 들어가네요. 4개나 3조합에 고정수 4개에 3조합. 이건 그 제외수 목적으로 구매할 그 로또 전에 했던 거예요. 전에 제외수 목적으로 제외수를 뽑기 전에, 제외수로 뽑기 전에 했던 거예요. 그래서 8번, 19번, 21번, 39번이 있네요. 아무래도 3,000원이 날려갈 것 같고, 그건 여긴 또 6조합인데 여기에도 똑같아요. 8번, 19번, 21번, 32번까지. 여기도 4개네요, 4개.
아, 이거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이렇습니다. 중요한 건 이거죠. 중요한 건 이거예요. 34번, 38번, 43번, 44번. 그리고 여기는 아주 위험한 게 있죠. 아주 위험한 게 있습니다. 44번 삐끗하면 다 아작나는 거. 44번 삐끗하면 아작납니다. 951회 예상번호 lottotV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